아, 갑자기 방송 하나 틀고 확인했더니 지금 육십 분 봉 잠깐 보십시오. 지금 여기 뚫었습니다. 지금. 예, 지금 보이시죠? 이십삼 달러 팔백을 뚫어버렸습니다. 지금. 아, 방송 하나 올리고 나서 확인을 딱 했는데 지금 딱 보니까 지금 황금선 위에서 한 시간 봉으로 육십 분 봉으로 이게 뚫려 있는 겁니다. 이 퍼센트 넘죠 지금. 내가 오늘 좀 뭔 일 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거 추세 전환됐습니다. 지금. 음, 멋져버렴, 멋져버렴, 멋져버렴. 딱 멋져버립니다. 얼큰합니다. 진짜 말 그대로 얼큰혀. 좋았어. 어, 좋았어. 멋져버려. palantir. 음, 좋았습니다. 잠시만. 이걸로 봐야지. 지수는 그대로입니다. 지수는 그대로인데 지금 육십 분 봉으로 일단 뚫었습니다. 거래량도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지금 상승 추세로 완전 돌아섰죠. 삼십 분 봉. 잠깐만, 삼십 분 봉. 음, 어쩌버려. 야, 좋습니다. 지금 오늘, 오늘 삼십사 달러까지, 삼십사 달러까지 사수하면은 또 삼십오 달러가 또 요 괜찮습니다. 그림자. 오늘 만약에 마감 때 삼십사 달러 이상으로 끝-, 끝나준다면 이거 쌀만합니다. 이제. 예? 이제 반격 시작된 겁니다. 이제. 어, 딱 좋아. 어, 좋았어. 어, 이거거든. <laughs> 지대로 걸렸어. 딱 좋습니다. 지금 사투리 지금 난리 났습니다. 오, 멋져버려. 멋져. 팔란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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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버려. 아, 좋습니다. 지금 느낌. 아, 지금 이 흐름 그대로, 어? 그대로 가야 됩니다. 이거 오늘하고 내일하고 모레까지 그대로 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 칠, 팔 일간 두드려 맞았습니다. 지금 잠도 못 자고 부엉이 되고, 어, 오늘 방어 작전 어저께 대대적인 방어 작전까지 했는데 오늘 딱 분위기 좋습니다. 일단 이 흐름 그대로만 가면 됩니다. 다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분위기 지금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인바이트, palantir 오늘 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음, 로쿠도 괜찮고, 스퀘어 내가 가진 종목 어, 괜찮고, 어, 레몬, 레몬도, 어, 레몬도 괜찮고, 어, 나노도 괜찮고, 오늘 추이, 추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잠시만 봐드리겠습니다. 어, 추이 이십일 화끈하게 돌파했죠. 됐습니다. 이제 이 거래량만 좀 붙어주면 추이도 괜찮습니다. 이제 완전 이십 일 딱 안에 딱 들어왔죠.
추이, 추이는 내가 여기서 손절할까 어저께 고민하다가 그냥 몇 주 안 돼갖고 놔뒀는데 추이도 오늘 그림짝 참 좋습니다. 이 그림짝으로 끝나면 아마 내일도 긍정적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만 좀 붙어준다면 괜찮습니다. 추이도. 어, 아, 테슬라도 좋습니다. 어저께 많이 올랐는데 테슬라까지 올라오고, 어, 투식스, 성코, 어, 스노우 브레이크 우리랑 같은 종목이죠. 어, 얘네도 올라옵니다. 처음으로 올라오죠. 지금. 지금 여기 육십일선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위에, 위에 안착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거 좀만 더 힘내면 됩니다. 한 요 정도까지만 오 퍼센트 정도, 일 점 사 퍼센트만 더 올라가면 이거 괜찮습니다. 지금 얘도 어, 좋아, 멋져버려. 스노우 브레이크 멋져버려, 멋져버려. 잠깐만, 또 공매도 세력들 좀 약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좀 이런 좀 그, 오늘 바이두 빠집니다. 오늘 바이두는 그림짝 별로 안 좋습니다. 저기 고점에서 저런 그림짝은 아, 별로 안 좋습니다. <gasps> 보조지표 구십이 넘어갔습니다. 와, 아니, 별로 좋은 그림짝은 아닙니다. 저 윗꼬리 달, 고점에서 저 윗꼬리가 달면 안 좋습니다. 음. 아니, 전반적으로 장이 괜찮다. 어? 우리 어제 못 올랐던 거 오늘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위안을 삼아야 됩니다. 다우는 오늘 일 점 이오 퍼센트 뭐 뭔 일이래. 난리 났습니다. 다우는. 나스닥은 오늘 오십 퍼센트 좋습니다. 아, 여기 찍고 지금 반등 줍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도. 와, 그렇구나. 제가 어저께 말하지 않았습니까? 밑꼬리 달았다고. 예? 여기만 봤을 때 이거 폭락장 아니라고 밑꼬리를 저렇게 달고 이십 일 위에 있으면은 이거 괜찮다 보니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다. 폭락장 아니고 반등 주지 않습니까? 제, 제 예감이 딱딱 다 들어맞았습니다. 지금까지. 와, 소름 끼칩니다. 어쩔 때 제가 얘기해놓고. 그 방어전선도 이십이 달러에, 예? 일 차 매수가 저는 한 주도 못 잡았지만 거기까지 올 거라고. 참, 진짜 소름 끼칩니다. 연짝 두 번 다 맞췄죠. 제가 떨어지는 그림자에서 올라갈 때도 그렇고. 아, 내, 내, 내가 얘기해도 내가 소름 끼쳐가지고 뭔 말을 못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무서워서.
그냥 나중에 점쟁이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점쟁이나. 이걸 만약에 이 차트를 오 년 후에 보면은 얼마 기가 막힐까. 전에 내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기 반등 나올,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걱정 마셔라. 근데 반등 주지 않습니까? 누구지? 그래서 아, 주가가 이 정도라는 게 이해가 안 된답니다. 지금 화났습니다. 우리, 우리 지금 비님 아주 화났습니다. 지금 여기서 떨어지는 그림자인데 올라왔습니다. 방어선 구축하고 방어선 무너지니까 이날 우리 고민 많이 했죠. 떨어지는데 어떻게 할 거냐, 한번 기다려보라. 호재도 있고 그러니까 십자가 한번 기다리자고. 십자가 나왔습니다. 십자가 나오고 방어선 구축하면 안 밀리기만 하면 괜찮다고 제가 틀림없이 얘기했죠. 오늘 반등 주지 않습니까? 방어선 안 밀리니까. 아, 저 소름 돋습니다. 저도 이런 얘기하면. 근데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이 그림짝이 만들어지는 거지. 와, 진짜 얘기한 대로 딱딱 다 들어마 있습니다 지금. 와, 좀만, 좀만 거래량. 아, 거래량이 너무 작다. 거래량만 오늘 훈풍 불 때 주가가 괜찮고 도와줄 때, 자, 어저께 가격보다 조금 높게 올라가야 됩니다. 이십사 달러까지 안착하면 정말 괜찮습니다. 이십사 달러 안에만 끝나면. 자, 오늘 진짜 이게 흥미진진합니다. 진짜. 다시 육십 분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완전히 올라탔죠? 보이죠? 완전 올라탔습니다. 여기, 여기가 저항선, 노란선 저항선입니다. 올라탔습니다. 한 시간 봉으로. 이, 이 말은 즉 앞으로는 올라가겠다는 추세 변환의 신호입니다. 맞죠? 누가 봐도 황금선 위에 올라탔죠? 근데 아쉬운 건 거래량만 없을 뿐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무조건 날아가야 됩니다. 무조건. 음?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뛰면 됩니다. 폭탄 들고 저기에 기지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palantir 오늘 한 완전 멋져버립니다. 그냥 마음에 들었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늦은 밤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건, 이 자료는 봐가지고 내일 정도 올리겠습니다. 내일, 내일 오전에 브리핑 삼아 올릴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